오늘의 컨텐츠는 영어 말하지 않기입니다. 영어를 한번 사용할 때마다 하나씩 벗을게요. 그럼 시작합니다.
미친 소리 하지 마. 뭔 소리야.
쪽쪽 야옹.
근데 뭔가 실전에서 나올 만한 버그 상황 같은 거를 좀 해보고 싶거든. 아니면 오늘 그거 할까? 영어 말하지 않기? 오랜만에 해볼까? 그러면은 영어 말하지 않기에 대한 벌칙을 생각을 해보자. 성공하면 뭐가 있어 일단? 성공하면 여자. 자, 생각을 해보자. 성공 시 뭐? 실패 시.
역시 S
오늘 영어를 내가 10번 이상 말하면은, 야 그거 하자. 오늘 실패하면 그럼 24시간 갈게. 이거 오랜만에 해보자. 몸 좀 나으면. 얼추 먹고 국룰이잖아. 이만하면 되겠지? 19시간 전에 나구나. 미친 새끼. 아, 1월주 12시간이구나. 12시간으로 일단 해놓을게요. 오늘 영어 말하기 10번 넘기면 12시간 얼주와 함께하는 방송으로 간다. 성공하면 어떡할래? 내 쪽에서 이렇게 제시를 할게요. 뭐 여장이야, 씨.
성공하면 생일날 구독권 25개.
구독권 25개? 야, 그러면은 저것도 생각을 하자. 스테이지 어떻게 할까요? 리치까지? 그리고 그러면 저거 정해야지. 어디까지가 영어인가? 최종 보스라고 말하면은 이런 거 보스 같은 거 빼박 영어잖아. 쉘레톤 이런 거는?
애기니까 외래어까지 포함이지 무슨 말이야.
이악 물고? 야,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? 아무것도? 건전도 안 돼? 총굴이야? 야, 그러면은 간존이라면 되냐? <laughs>
이치시로상 개수작 부리지 마십시오.
나 알겠습니다. 아, 말하기 졸라 어려울 것 같은데? 도 되게 심한 욕이래?
성공이 참고로 6층 풀코스 한가한 분리자들을 로 10회 이상 위반 시 1월주 1호 사용 시 여정.
진짜로? 이런 사용시 왜 들어가는 거야? 야, 좆됐다. 생각해보니까 저주템이라 그러면 템이 영어네?
사탄한 촉타는.
저주받은 물건 지랄하지 마. 안녕하살법! 들어가고 나서 시작이에요, 총굴. 자, 이제부터 잠깐 반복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.
이거에 두 번 쓰고 간 다음에 바지로
아, 말하기 졸라 어렵네, 진짜 이거.
얘 뭐가 잘 안 되니 말이 잘 안 나오니.
말이 잘 안 나온다. 진짜 걱정 많이 된다, 할라니까. 야, 이 새끼가 말하는 거 같다 회수 쓰지 마라, 근데. 게임에서 나오는 소리 가지고서. 정신차려 기반백! 씨. 1stack. 야, 이거 세지 마요. 몇 번 했다고 말하는 거예요. 야, 존나 긴장돼, 진짜 이게 뭐라고. 야, 진짜 일상생활에 정말 많이 녹아있구나, 영어라는 게. 전자오락이라는 말도 잘 안 쓰니까.
A few moments later.
이 방송 원래 이렇게 조용한가요? 구독 야박하러 갑니다.
아, 원래 온 가족을 위한 나긋나긋하고 조용한 방송을 지향하고 있어요. 그만해, 씨! 힘들긴 하다, 생각보다. 아직은 크게 집중할 게 없어서. 아니, 쓰레기템. 정신차려 기반백! 그 말을 왜 해? 쓸모없는 물건.
우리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지 혼자 두 번 걸림.
그니까 내가 뭔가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원래 말을 하려고 하다가 역시 여기에 영어가 들어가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을 잘 못하겠어.
이걸 지금 아이디 영어이신 분 구독이나 팔로우 하시면 됩니다.
아, 진짜 세다. 방금 시킨 닭튀김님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이 스트리머 너무하네요. 구독했는데 닉네임도 제대로 안 읽어주고 시청자에 대한 예의가 없네요.
<laughs>
이렇게 구독을 유도하네요. 뭐라고 읽을지 기대됩니다.
와, 영어는 순우리 말로 보자.
진짜 이것도 읽어보시지.
정신분열증 환자님 구독 감사합니다.
정신분열 좀. 그냥 쓰고 싶은 만큼 다 쓰고 얼추 처먹는 게 낫지 않았을까?
얼추 매니아로서 한 말씀 드리자면 얼추 먹을 때 밥보다 빵 종류랑 같이 먹는 게 덜 맵습니다.
아, 진짜요?
좋아해집니다.
꿀팁이다, 꿀팁. 정신차려 김한백! 진짜. 아이고, 구독 선물 3개씩이나. 영어 닉네임. 닉네임 뭐래? 영어 이름, 영어 이름, 영어 이름. 세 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이쯤 되면 아무것도 안 해도 알아서 자폭으로 스택 채워서 자폭할 것 같은데.
나도 그렇게 생각해. 1,000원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존나 말하고 싶다, 진짜. 으아! 관성회전! <clears throat> 야, 이건, 아, 진짜 고문이야. 쉣! 쉣은 영어인가? 오스택이네.
여까닌 저에겐 아무런 한글로 번역되는 다른 뜻이 전혀 없습니다. 아니 뭐 그렇다고요. 해.
치읓 개야 시옷 무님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방금 디지몬이라 한 거에서 몬 영어 하는 거 아니.
고맙습니다. 저한테는 한글 자판이라는 게 존재를 해가지고.
PLC read my name. Just my little wish. I wanna make you eat you as a Korean.
<laughs> 아, 근데 사용 아이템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?
사실 그는 얼추를 먹고 싶은 게 아닐까. 우리가 PTS로 괴롭힐 땐 잘만 무빙하더니 아무도 안 해주니까 은근슬쩍 스택 쌓는 거 보소.
뭔 소리야. 그냥 멍청한 거야.
저 뱀 만들기라는 텀은 어디 패러디예요?
저게 종이상자에 숨으면 아무도 못 보는 게임이 있어.
내일은 제헌절이
그랬구나 또. 아유. 와, 근데 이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어렵다. 진짜 내가 살면서 지금까지 얼마나 말을 뇌를 안 거치고 해왔는지에 대해서 다시금 느끼게 되는 하루야.
마리오 메이커는 다 깨신 건가요?
그건 애초에 깨는 게 없잖아. 아, 그래. 그런 모드가 있긴 하네. 모드 씨. 한 번 남았지. 지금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심각하게 하고 있어. 야! 내 씨발 너 때문에 어? 죽어! 인기로 만들어주지. 내가 이겼어! 죽어! 좀 아이씨, 존나 어렵네 진짜. 자, 누구도 죽지 않았습니다. 대단하시군요. 이 씨, 총굴 나갔어. 아! 엔터 더 건전 게임. 아, 어쨌거나 뭐 클리어했네. 9번으로 깔끔하게 성공했네요.
솔직히 9번이면 10번이나 마찬가지니까 얼추 먹자.
정설이 나올 것 같아. 12시간 연속은 좀 힘들더라도 얼추나 먹을게요. 기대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 구독해주신 분들도 많고 전에도 많이 받았고.
으로
근데 아마 12시간 연속은 힘들 것 같아. 뭐 근데 막상 먹으면 또 모르겠지. 국룰이니 뭐니 하면서 할 수도 있는데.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해요. 고마워요.